폭력을 휘두를 시간이네요.
좋습니다. 그럼 작전을 시작하죠. 우리의 추측이 맞다면 섬의 관리자는 섬의 일반 주민들이 모여있는 쪽을 노릴 겁니다. 섬의 주인에게 맞서기 위해 다른 위상 능력자들이 자리를 비운 지금 섬의 관리자가 나선다면 그들은 손도 못 쓰고 당하겠죠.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반드시요. 그 길목의 차원종들을 처리하고 계세요. 섬의 관리자는 반드시 올 겁니다. 저도 숨어서 장치의 발동을 준비하죠.
코팅 완료. 휘말리지 않게 잘 숨어 계세요. 이제부터 살짝 난폭해질 테니까. 점여드리죠. 준비. 마무리! 거기! 순식간에, 순식간에. 점여드리죠. 준비. 마무리! 배치기! 어? 순식간에 점여드리죠. 딱 걸렸어. 순식간에. 거기! 이거 점여드리죠. 순식간에. 갑니다. 슉슉슉. 아플걸? 거기. 마무리! 점여드리죠. 고기 발견. 갑니다. 어? 안 끝났거든요.
배교자여, 각오하시죠.
저깁니다. 저기 관리자가 있군요. 시간을 좀 벌어주세요. 장치를 가동시킬 테니.
하, 또 당신인가요? 하, 진짜 피곤하게 하는군요. 왜 자꾸 나타나서 절 방해하는 거죠? 대체 뭐가 문제인데요? 그렇게나 돈이 중요한 건가요? 이상도 이념도 당신에게는 다 무의미한 건가요? 고귀함과 숭고함을 느끼는 마음조차 사라진 건가요?
글쎄요.
당신 말대로 그런 건 예전에 다 없어졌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당신이 빚을 갚아주시면 다시 생겨날지도. 그러니까 돈 내놓으시죠.
실로 한탄스럽네요. 그 정도 힘을 가지고서도 황금의 탐욕에 눈이 멀다니. 낭비할 시간은 없지만 잠깐의 고해성사 정도는 들어드리죠. 제 앞에서 당신의 죄업을 고하시게. 어디
순식간 점여드리죠.
쓸모없군요. 네.
순식간에 지금
거긴가요?
슉슉슉.
그럼
아플걸?
네.
순식간에 가세.
과연 쓸모없군요. 거긴가요? 그럼
거기 못 피해. 갑니다.
어디
서비스에 물건이요.
쓸모 네.
살짝 진심으로 딱 걸렸어. 가세.
네. 불로써 사해지리라.
순식간에. 어이, 날 노려봤지?
과연 쓸모없군요.
가세.
친구의 도움이죠.
준비. 복귀.
친구의 도움이죠.
순식간에. 거기.
거긴가요?
배치기.
친구의 도움이죠.
딱 걸렸 순식간에.
과연 쓸모없군요.
가세.
그럼 그럼
순식간에. 거기 못 피해. 살짝 진심으로 치기. 어? 순식간에.
어디
지금 당신
쓸모 회개하시죠.
아플걸? 점여드리죠. 준비.
친구의 도움이죠.
거기.
회개하시죠.
순식간에. 부족해요?
네.
순식간에. 점여드리죠.
과연 쓸모없군요. 회개하시죠.
준비. 고기 발견. 순식간에.
거긴가요?
서비스예요. 어이, 날 무시했지?
어디? 쓸모없군요.
점여드리죠.
어디?
아플걸?
쓸모없군요. 과연 쓸모없군요.
준비.
과연 쓸모없군요. 거긴가요?
배치기.
거긴가요?
점여드리죠.
어디?
살짝 진심으로 못 피해.
쓸모 어디? 쓸모없군요.
아플걸?
거긴가요?
순식간에 배치기.
슉슉슉 순식간에 어이 반성해.
대기하죠.
좋았어. 장치를 가동시켰습니다. 고출력 위상력 억제기 가동 완료입니다. 원래는 섬의 주민들이 지금보다 안전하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고안한 거지만 앞으로는 쓸 일도 없겠죠. 리미터도 풀어버리고 최대 출력으로 가동시켰습니다. 이러면 저 관리자의 위상력도 충분히 억제되겠죠. 물론 은하 씨의 위상력도 떨어지겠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나한테는 연장이 있으니까. 나름 무디지만 미친놈 두들겨 패는 데에는 충분히 쓸만하죠.
응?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죠? 힘이 제어가 안 되다니. 이런, 환술이 풀려버린 모양이군요.
겨우 진짜 당신이랑 만나게 되네요. 각오는 됐어요? 됐든 안 됐든 알 바 아니지만.
그러는 당신은 어떻죠? 각오가 됐나요?
소용없어요. 당신의 그 최면술인지 뭔지만 아니면 그 정도 총알을 피하는 건 쉬워요. 아무리 위상력이 억제됐다고 해도 말이죠. 익숙하거든요. 빚 못 갚겠다고 총 꺼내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어서. 그나저나 당신은 최면술이랑 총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모양이네요. 그렇게 주저앉아 있기만 한 걸 보면 당신 약하구나.
<laughs> 그 정도 모욕에 내가 주춤할 것 같나요? 내 마음은 언제나 신과 함께 있어서 평온...
됐고, 이나 악물어요.
지금 내 뺨을 때린 거요? 신앙도 신념도 없는 배금주의자 주제?
그래요. 때렸어요. 괜찮으면 몇 대만 더 때릴게요. 그래야 분이 풀릴 것 같으니.
제법 아프군요. 더 맞으면 조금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러니
<laughs> 눈이 섬광탄?
황금에 눈이 먼 배금주의자여. 그러나 당신에게도 깨달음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는 반드시 그 눈을 뜨이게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고 계시죠?
이런, 도망갔잖아. 싸대기를 때리는 게 아니라 칼을 썼어야 했는데. 무딘 녀석 같으니. 그러게, 착하게 사셨어야죠.